천천히. 야.
유치원도.
어. 천천히.
엄마 더 나은 것 같아. 귀여워 딸기가.
아, 윤이 간식.
앞으로 앉아있으면 갈게.
얼른 와.
앞으로 앉아있으면 갈게.
아, 윤이 보고 앉을 거야.
아니야.
<laughs> 안 돼. 그럼 위험해서 안 돼.
그래.
내려올 수 있어? 어, 우와. 많이 컸네?
엄마, 얼른 뒤로.
그럼 이렇게 와. 윤이야, 손잡이 꼭 잡고 올라와. 여기
많이 기다렸지? 이거지.
너무 그렇게 다? 얌얌얌얌. 빵도둑이다. 빵도둑이 나타났다. 여기 빵도둑 잡아라. <laughs> 빵도둑 잡아라. 너무 놀랐어?
봐, 유치원도 있어.
그러네.
여기 좀 봐봐.
어, 진짜. <laughs> 건전지 엄마. 우와, 그림이 예쁘다. 우와, 건전지 엄마가 비누방울을 만들면 아이들은 신나게 뛰어다녀요. 하나, 둘, 셋, 찰칵. 말해줘, 알았어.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맛이
여기 이거도 열어야 돼.
아.
윤희야, 숫자 잘 보고 열어야 돼, 우리.
윤희야, 헤이.
<laughs> 이 아가씨는 지금요 파닥파닥 하고 있습니다. 끄끄끄끄.
파트 도깨비 파트.
도깨비 파트? 아, 아파트 아파트 이거잖아.
<laughs> 도깨비 파트 도깨비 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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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깨비 파트 도깨비 파트 도깨비
언니는 지파트 지파트 이런다, 윤이야? 근데 어디서 배웠어, 그 노래를? <laughs>
파트 도깨비 가라요 도깨비 가라요
파트! 뚜뚜뚜뚜. 어머머, 윤서 좋아하는 거 봐.
도깨비.
도깨비. 윤서가 구경하고 계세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니.
아파트.
<laughs> 아, 그렇게야? 율동도 있어? <laughs> 어, 잘한다. 너 무슨 현대 무용가 같아.
다음에
네.
혼자 하면 더 오라 그래요. 혼자 한 명 더 오세요.
<laughs> 네.
네. 이제 한 명 더 오라. 또요. 얘는 그 다음 얘는 재채기가 나오고 얘는 기침이 나오고 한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한 명 더 오세요. 네, 여기
천천히 먹어. 귀여워. 진지.
나가게 되었네. 우리 선생님 안녕. 함께 너무 갈 거라 또 보자.
<laughs> 잘한다.
응, 몰라.
반찬을.
반짝 뭐.
와, 스스로 진짜 잘 먹어. 아, 짜겠다. 밥 더 먹어야겠다. 아, 너무 짜. 너무 짜. 밥을 더 넣어줘.
여기요, 아이템 나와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기? 에이?
엄마 저희 좀 보세요.
아빠? 아빠? 헤헤헤. 엄마마마마마마마. 엄마마마마마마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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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 뿔뿔뿔, 코코코코. 아빠? 에헤헤헤. 아빠? <laughs>